우리 엄마는 자기 아빠가 정말 죽도록 싫었다는데.
야, 정희야, 이것 봐봐. 그거 필름 왼쪽 아래 사인 보여?
이거 뭐야? 문인가? 혹시 이분 여기 절에 계신 것 같은데.
어머나, 오랜만이시네 보살님.
여기서도 사라지셨어요? 돌아가신 할머니, 집 나간 할아버지. 그것만 풀면 엄마 사춘기가 끝날까?
사람 찾는 게 돈이 얼마나 든다고 자꾸 돈 돈 거리냐? 건석이가 니들한테 뭘 잘못했어?
나도 피해자야. 누나 때문에 아빠가 없어졌어.
그럼 지금 어디 계신지는 아세요? 내가 너무 급하게 왔나? 가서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서. 엄마도 이 마음인가?